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구약성경 열왕기상 이십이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아합 왕 제사 년에 아사의 아들 여호사밧이 유다의 왕이 되니 여호사밧이 왕이 될 때에 나이 삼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수바라 실히의 딸이었더라. 여호사밧이 그의 아버지 아사의 모든 길로 행하며 돌이키지 아니하고 여호와 앞에서 정직히 행하였으나 산당은 폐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아직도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여호사밧이 이스라엘의 왕과 더불어 화평하니라. 여호사밧의 남은 사적과 그가 부린 권세와 그가 어떻게 전쟁하였는지는 다 유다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그 생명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유다왕 여호사밧에 대한 열왕기서의 기록입니다. 물론 앞에서 아합 왕에 대한 기록 속에도 여호사밧이 언급이 되었고요. 또 뒤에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의 기록 속에도 여호사밧이 등장을 합니다마는 오늘 본문은 그의 일생에 대한 열왕기서의 총평입니다. 앞에서 살펴보았지만은 여호사밧은 제법 훌륭한 왕이었습니다. 그가 북이스라엘의 아합과 연합을 하고 혼인동맹까지 맺은 것은 이해할 수 없는 잘못이지만 이것과 또 오늘 본문에서 잠깐 언급하고 있는 그 산당은 폐하지 아니한 것 빼고는 특별한 흠이 없을 만큼 여호사밧은 훌륭한 왕이었습니다. 지금 열왕기서에서는 여호사밧에 대한 기록이 불과 십 절로 기록이 되어 있지만 역대기에 보면은 넉 장에 걸쳐서 자세하게 여호사밧의 행적을 기록하는데 그 내용을 보면은 히스기야와 요시야에 버금갈 정도로 훌륭합니다. 히스기야와 요시야 같은 경우에는 성경의 총평, 그 표현이 다윗 이후에 이런 왕이 없었다, 이런 기록이 있어서 그렇지 행적 하나하나 내용을 보자면은 여호사밧은 그들 못지않는 훌륭한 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 성경은 여호사밧이 그의 아버지 아사의 모든 길로 행하여 돌이키지 아니하고 여호와 앞에서 정직하게 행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참 특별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아는 바로는 성경이 그 왕을 평가할 때는 대부분 그가 다윗의 길로 행했느냐 아니면 여로보암의 길로 행했느냐 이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여호사밧은 그의 아버지 아사의 모든 길로 행하여 돌이키지 아니하고 여호와 앞에서 정직히 행했다라고 하면서 칭찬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의 아버지 아사의 길로 행했다.
여러분, 이 말씀이 또 특별한 것은 여호사밧의 아버지 아사도 다윗의 길로 행하면서 여호와 앞에 정직하게 행한 왕이었습니다. 아사는 그의 어머니 마아가가 혐오스러운 아세라상을 만들었다고 해가지고 태후의 위를 폐할 정도로 하나님께 충성한 왕이었습니다. 그가 그렇게 하나님을 찾고 구하고 의지했기 때문에 긴 시간 동안 그 땅에 평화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인생 마지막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열왕기상 십오 장에서 살펴본 내용인데요. 그가 왕 위에 오른 지 삼십육 년까지 긴 시간 동안 평안하고 형통했는데 그때 북이스라엘의 바사가 쳐들어와 가지고 라마를 건축하려고 했고요. 아사는 왕궁과 성전 창고에 있는 은금을 내어다가 아람 왕 벤하닷에게 주고 북이스라엘을 쳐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결국 바사는 라마 건축하기를 포기하고 군대를 돌릴 수밖에 없었고, 아사는 라마에 가서 그 건축 자재로 게바와 미스바를 건축을 했죠. 여러분, 이 일을 정치 외교적으로 보자면은 아사의 승리이고 공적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또 백성들도 좋아했겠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보내셔서 아사를 책망하셨습니다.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아람 왕을 의지했다고. 그런데 아사는 그 선지자의 말씀을 듣지 않고 오히려 그 선지자를 감옥에 가둬버렸습니다. 예전에 아사는 선지자의 말씀을 잘 들었고 그래서 그 땅에 평화가 있었고 승승장구할 수 있었는데 삼십육 년 동안 평안하게 통치를 해서 교만해졌는지 그 노년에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선지자를 핍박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서 아사는 발에 병이 나서 매우 위독해졌습니다. 그러면 그가 하나님을 찾았어야 되는 건데 아사는 끝까지 하나님을 찾지 않고 의원만 의지하다가 끝내 죽었습니다. 굉장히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여러분, 그때 제가 그 모습을 보고 시작이 좋았으나 마지막까지 좋기가 참 쉽지 않다고, 우리가 노년까지 우리의 믿음을 지키는 것이 결코 쉽지 않다고, 그러므로 우리는 성공하고 형통할 때 더 기도해야 되고 또 나이 들어가면서 더 기도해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을 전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여호사밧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는데 여호사밧은 이런 아버지 아사의 모습을 다 보았습니다.
여호사밧이 삼십오 세 왕이 되었고요. 아사가 사십일 년 동안 통치를 했기 때문에 여호사밧은 아버지 아사가 삼십오 년 동안 통치하는 모습을 보고 자랐습니다. 초창기에 아버지가 하나님 잘 섬기면서 형통한 모습을 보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말년에 아버지가 사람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찾지 않고 외면하다가 몰락하는 모습도 보았습니다. 그런데 여호사밧은 어떤 모습을 본받았습니까? 아버지 아사의 길로 행하며 돌이키지 아니하고 여호와 앞에서 정직하게 행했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것이 자식 농사라고 하지 않습니까? 부모는 자식이 부모의 좋은 점만 닮고 나쁜 점은 닮지 않기를 바라죠. 그러나 현실은 어떻습니까? 정반대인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부모가 잘해준 것, 부모의 좋은 점, 그런 것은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고 좋지 않는 점, 잘 못해준 것, 그것만 영향을 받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성경에 나오는 유다와 이스라엘의 왕들이 대부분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호사밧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여호사밧은 삼십오 세의 왕위에 오르기까지 아버지 아사 왕의 성공과 실패를 다 보았습니다마는 그는 선한 영향만 받았습니다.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실패한 모습을 보고 닮지 않았습니다. 이에 대해서 역대 기자는 또 여호사밧이 그의 조상 다윗의 처음 길로 행했다라는 말씀을 했습니다. 다윗의 처음 길로 행했다. 그냥 다윗의 길로 행한 것이 아니라 다윗의 처음 길로 행했다. 여러분, 다윗의 처음 길이란 다윗이 밧세바와 간음하고 우리아를 죽이기 전의 길입니다. 여호사밧은 다윗의 실수와 허물을 알고 있었지만은 그것 때문에 실망하거나 시험에 들지 않고 자기도 똑같이 하지 않고 다윗의 처음 길로만 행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여호사밧의 특별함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자녀 교육이 부모의 책임이 가장 큰 영향을 미칩니다마는, 그래서 우리가 자녀를 기를 때에 더 주의하고 애써야겠습니다마는, 그러나 나는 부모를 핑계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스스로 악한 영향력을 끊고 선한 영향을 이어받아야 됩니다. 부모와 자식과의 관계만이 아니죠. 모든 인간관계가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사람들과 함께 지내면서 영향을 주고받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에게는 다들 단점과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장점을 본받아야 되겠죠. 그러나 단점을 보면서도 교훈을 받아야 됩니다. 사실 우리는 본능적으로 다른 사람의 단점을 더 잘 봅니다. 그런데 그 단점을 보는 것으로만 그치면 안 됩니다. 단점 보면서 실망하고 상처받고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으로만 끝내서는 안 됩니다. 교훈을 받아야 됩니다.
타산지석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남의 산의 돌로 내 옥을 가는데 사용한다. 반면 교사라는 말도 있죠. 부정적인 면만 보여주지만은 그러나 그것을 통해서도 깨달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야 내가 온전해집니다. 설교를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오늘 여호사밧은 아버지 아사의 좋은 면만 본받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말년에 실수하는 모습을 보면서는 경계했습니다. 또 다윗이 실수한 부분들 반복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의 처음 길로 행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도 이런 거룩한 욕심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또 살면서 믿음의 조상들과 여러 사람들의 삶을 살펴보며 영향을 받게 되는데 그 중에 좋은 점만 닮아보겠다라는 이런 거룩한 욕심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데살로니가 전서의 말씀으로 마무리를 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구 절 이하입니다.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아멘.